밑밥 뭐야?
그래, 형님 밑밥 한번 해라. 1등 했는데 뭐 기분. 형님, 오늘 저녁에 맥주 한잔 사라. 아니, 오늘 안 사면 언제 살겨?
내가 천수대 저 내일 아침 문 달 때까지 먹으러 가줄게.
진짜지? 자, 형님, 자, 이거, 자, 파이팅.
저 놈도 있다. 예, 저 놈도 있다.
여기 보인다. 와, 크다. 아, 아니, 1등 하는 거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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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고기 놀랄라.
와, 우와, 1등이다, 1등. 우와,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자, 형님 일어나야 되겠다.
천천히, 살짝
뒤로 빠져야 되겠다.
살짝 일어나 봅니다. 네.
예, 일어나 뒤로 빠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온다. 뒤로 일어나가 살살, 살살 물에 떴으니까.
야, 무조건 1등이다.
예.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설 걸려 있어요.
살짝 걸려있어.
살짝 걸려 있어요. 우와. 형님 일어나야 되겠다.
일어나.
뒤로 빠져. 천천히, 천천히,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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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우! 자, 저 쪽대 저 베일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 떨린다. 떨리는 순간이다. 쪽대, 쪽대. 우! 됐다. 오!
잠깐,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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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베일 열고, 베일 열고, 베일 열어, 베일 열어.
오케이!
우!
됐어, 됐어.
우! 와, 크다. 우와.
아, 1등이다, 1등. 1등이다, 1등.
우와. 우와.
오늘 기름고기다, 기름고기.
우와. 우와. 자, 됩니다. 그대로
46.
147.
140.7.
뭐 그 정도 되겠네요. 대충. 다시 계측을 할 거니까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거기까지는 안 받았다. 오늘 저 선장님 집에 있는 술을 완전히 아작을 내버리자.
여기도 있다. 전화해 나면서 소주 한 다섯 짝 사가라.
선장님, 네, 냉장고에 술 꽉 채우라 해서 <laughs> 오늘 1등 형님이 그냥 쏜다고. 야, 지금 형님
근데 또 48, 80 나와버리면 나는 누구한테 보상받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누구한테 보상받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안 잡아. 아무도 안 줄 잘라볼 거야.
대신에 그 술 얻어먹는 사람은 잡지 말기.
예? 저 뭐야, 줄을 저 고기 올라 크잖아요. 그럼 낚싯대 손 댈게.
아이고, 선장님, 아까 쪽대가 구멍이 나더만. 지금 뭐합니까? <laughs> 도대체 고기를 몇 마리를 잡았길래? 예? 오늘 몇 마리나 나왔어요? 아니다, 어제 잡은 것도 있네. 가만 보니까 그 쪽대로 지금 한 30마리를 그냥 쪽대질을 하니까 뭐,
이거, 요, 으라차차 홍도에서 이거 쪽대 사줘야 되는 거야, 이거?
사줘야죠.
이거 지금 완전히 아작을 냈는데, 선장님 거.
예.
아, 참.
그러면은 우리 저기 카페 이야기를 해가지고 우리 참 지원해 주자고 이 건의를 한번 합시다.
우리, 지원 한번 해줄까? 그러죠, 그러지.
아, <laughs> 예.
우리 오늘 인성호 선장님이 어제부터 오늘 엄청 고생하십니다.
어? 그렇죠.
예.
밑밥 내랴, 쪽대질 할라.
선수님, 아, 우리 식당 가서 따뜻한 먹으면 안 될까요?
예?
따뜻한 먹으면 안 될까요?
뭐,
와, 형님은 지금 1등을 잡아놨다고 매달 지금 한 47 정도를 잡아놨고, 오늘 저녁에 지금 술을 한 잔 쏘기로 하셨고,
예. 예. 아, 예, 예.
불안하다니까 지금.
지금 이제 혹시나 천수대가 지금 50을 걸까 싶어. 아, 나는 안 되겠다.
60거리 아니고.
나는 제일 지금 요주 인물이 저 아저씨야.
맞아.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
저 아저씨 누구예요?
더 몰라, 말하기는 싫은데, 하여튼 이 아저씨 조심해야
<laughs>
저 천사님 우리 저 가서 또 따순밥 먹읍시다.
돼. 나는 좋아.
이
나는 어차피 나는 안 되고.
찬성이에요?
나는 찬성.
찬밥덩어리 먹으면서 찬밥덩어리 먹으면서 힘 쓰겠습니까?
안 돼, 안 돼. <laughs> 야, 내가 큰 고기 잡을까봐 지금 다들 경계하는 거 맞죠?
추워요.
<laughs> 자, 이따가, 에, 아이고, 선장님, 우리 뭐 숙소에서 맛있는, 사모님께서 맛있는 식사도 준비해 주시고 오늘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남은 시간 우리 저기 뭐야 한 20마리만 더 잡을게요. <laughs> 아유, 선장님 고맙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예.
뒤에 또 왔다. 뒤에 또 왔다. 어? 낚시 안 하고? 여기 뭐, 저 밑밥 넣어주세요. 심부름이요.
지금 뒤에 또 왔어. 저 뒤에.
어디, 거기까지도 소문났어?
저기 또 왔어.
하허이, 참.
소문이 어디까지 난 거야?
억수대. <laughs> 아이고, 동영상 저기 뭐야, 다시 보고 붙어더라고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라, 가라, 가라.
천천히 땡기 말라. 세게 하지 말란 게. 여기는 나, 터지질 않는 게.
없어. 천천히 해.
거시기. 잠깐만. 처음 안 터진다.
이건
야, 크다. 일단 48 나오네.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아니, 잡고 있어. 야가 1등하면 조금 맛있어.
형님, 조금만 비켜보실래요? 자, 돛단선님 아침에 홀라당 한 마리 해먹고, 자, 오늘 방금 또 한 마리 다시 걸었습니다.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 뭐 요즘에 거의 걸으면 다 터져 먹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라고 한번 응원 한번 하겠습니다.
뒤에 낚싯대. 갈까, 뒤로. 뒤로 갈까? 알아서 하세요. 갈게, 낚싯대 좀 치워줘. 낚싯대 치워줘 말고.
아, 돛단선님 흥분했습니다. 네.
나 중간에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와, 희한한 조법을 지금. 아, 지금,
아, 여기서 힘을 쓰면
줄을 빼놔야 돼, 줄을. 일단 줄부터 빼야 돼. 줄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아, 지금 뭐, 오늘 뭐, 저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앞에, 저 뒷배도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조심하세요.
어디까지 가노?
예, 돛단선님. 자, 그거 넘겨. 넘겨, 넘겨, 넘겨. 이야, 돛단선님, 자, 맨 앞에서 맨 뒤에까지 왔는데 아직 고기가 붙어 있습니다. 야, 우와, 아, 지금 뒷배에도 지금 뒷배에도 지금 우리 회원님들, 누가 걸었죠? 아, 바다 형님, 바다바이 형님 지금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야, 오늘 참 진짜 날입니다, 날. 와, 진짜, 끝내줍니다, 오늘. 자, 돛단선님.
그래 갈게.
아, 돛단선님 지금 막 배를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저, 오랜만에 한 마리 걸더니만 그냥 모든 회원들 낚시 못하게 하고 그냥 앞뒤로 다니면서 지금 전부 다 회원들 낚싯대 다 걷고 혼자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아, 그래 놓고 또 날렸습니다. 야, 아까도 홀라당하고 선수대한테 기쁨을 주려고 참 돛단선님 뭐라고 위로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선수대는 엄청 기분은 지금 좋아요. 야, 아니 다른 분들 전부 다 낚시 못하게 하고 지금 이렇게 또 날려먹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조금 회원님들한테 미안하다 뭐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절대 안 들어.
뭐야, 또 터졌어?
아, 정말, 정말. 자, 일단 중계 마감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돛단섬님 지금 열받아서 뭐 하나 날라올 것 같아서 일단 수습하겠습니다.
아, 봅시다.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돛단섬님이 지금 아직 등록을 못했다는 겁니다.
뭐 어떻게 되는지 확인 좀 해봅시다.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등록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지금 고기를 못하면은. 아, 예.
아, 악담을 하네, 악담을 해.
일단 그 중계 마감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 채비 한번 봅시다.
예. 채비요. 자, 어디가 나갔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빨리 감아보세요. 원줄 나갔나? 아, 원줄, 예, 원줄이 여기에 실려서 나갔어요, 보니까. 한번 하실 말씀 있어요? 저 특별히 더 찍어 드릴게요.
원주 끝에라 봐봐.
아, 여기에 실렸겠지.
틀렸는가?
할 말 없어요?
잘 말았습니다.
예, 짜들이 할 말이 있겠습니까?
면목이 없습니다.
지금 뭐, 낚시, 우리 회원들 전신에 지금 낚시대 다 걷고 응원을 해줬는데, 결국은 아까는 한라당 해먹고, 이번에는 원줄 또 터쳐먹고, 잘하고 있습니다, 선단장님.
예.
예, 자, 마칩니다.
몇 살이야?
그렇겠지. 틀렸지? 이쪽에 지금 돌아나오는 뭐 하나 있어.
여기 있다니까, 내가 해먹은 데 그거라니까.
이게 못한다고 한 바퀴 돌아와.
큰 기대를 안 합니다. 큰 기대를 안 하니까 역시나 또 터졌구나. 도단선 이거 올리면 쪽팔려서 어떡할래? 낚시계를 떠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나는 형님 낚시하는 거보다 이거 먹는 게 훨씬 재밌다. 돛단섬님 놀려먹고 있는데 아마 돛단섬님이 아마 스트레스 좀 있으면 죽어버려.
영화를 찍어버리고
내 또 들어서 저기다 빠뜨려 버리는 거 아이가?
왜 배를 한 바퀴를 돌아?
나 하는 거 실컷 내가
학암 형님 하는 거 좀 보고 좀 배워봐. 돛단스님 또 걸었습니다. 아, 내 촬영해주기 싫은데 오늘 막 선수들 괴롭히려고 또 걸었어요. 또 걸었어. 뭐 옛날에 내 좀 촬영을 많이 해줬으니까 오늘 제가 특별히 한번 촬영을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방금 전에 잡았던 고기가 한 120, 1, 2 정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컸어요. 얼추 한 130 가까이 됐습니다. 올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도 방금 저도 막 한 마리 잡고 1m 37 한 마리 잡고 또 돛단 선생님이 바로 지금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세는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고 뭐 딱 좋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지금 드랙이 안 나가는데 어떻게 될라나, 나중에 힘을 쓸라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좀 찍어줘요.
오늘 입질 패턴은 이게 원줄을 한꺼번에 확 가져가는 패턴은 아니고 줄을 아주 탱탱하게 잡아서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면 뒷줄 견제를 해야만 원줄을 가져가는 그런 입질 패턴입니다. 돛단선님, 크기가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아, 아까 그만한 거.
120 중반, 후반, 중후반대. 지금 그 뜰채가 아까 저 잡으면서 고기가 뜰채를 뚫고 나와서 지금 선장님께서 지금 뜰채를 지금 수리를 하고 계시는데 저게 수리가 빨리 돼야 돛단선님 저 고기를 올릴 수 있을 텐데 지금 어떻게 되겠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조황이 뭐 아까도 말했듯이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오후 들어오면 좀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바다가 거의 뭐 장판 수준입니다.
고기.
그리고 바람도 막 시원하게 불어줘서 막 낚시하기 딱 좋고 해가 없어서 뭐 얼굴도 타지도 않고 다 좋습니다. 자, 고기는 올라왔고 메다 20은 택도 없을 것 같고 메다 10도 안 될 것 같아요. 메다 10도 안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돛단선님 올렸겠죠. 여하튼 축하합니다. 돛단선님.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내가 10도 안 될 것이가 돛단섬 올렸다고요?
아, 돛단선님이 좀 크다 싶은 것은 그냥 힘으로 조져서 그냥 다 날려먹잖아요.
와.
그렇죠? 여하튼 축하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돛단선님 그거 방생할 겁니까?
예, 예. 오늘 큰 고기 잡고 낚시 춘추 거기 기념으로, 지뢰 기념으로 방생합니다.
예. 예. 아, 예.
방생합니다.
예. 예, 아주 잘 살아갑니다.